이로치 보았니? 이로치 봤니? 어! <laughs> 대박! 우와, 미친! 우와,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오늘 디아루가 첫 판이에요. 예, 처음 하는 겁니다. 지켜봅시다. 자, 십 초. 자, 가자! 예. 아이고, 용성군, 아이고야. 하필 용성군이네요. 아유, 너, 엄청 아프네요. 아이고. 바로 사라졌어. 아, 용성군 한 방에 그냥, 그냥 사라집니다. 디아루가 이로치 색깔 예쁘더라고요. 예, 잡고 싶네요. 자, 가봅시다. 아, 이이오이면은 똥덩어리인데, 에, 그렇게 좋지 않으면 이삼공칠이 백이거든요. 와, special attacker. 그렇지. 자, let's go. Come on.
Nope.
아, 에, 첫 판에 배부를 수 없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백오십이 똥이에요. 자, 다음 이제 두 번째 갑니다. Let's go. 저는 이제 방금 첫 판을 했고, 똥덩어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래도 어, 똥은 안 나오기를 바라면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따분이를 친구가 박사한테 보냈다고? 어머나 세상에. 에, 그 친구를 박사한테 보내버리세요. 자, 마무으리. 자, 마무으리. 자, 씨피 확인 들어갑니다. 이삼공칠 빵! 아! 이칠공 나름 괜찮아요. 에, 쓰리, 투, 원, let's go! 갑시다. 민트 나와 주겠니? 어? 포켓몬 정리를 안 했군요. 자, 자, 이거 이로치 느낌이 나죠? 자, 이로치 느낌이 납니다. 이로치 느낌, 민트 냄새가 살짝 납니다. 지금 민트 냄새가 안 나네요.
Nope.
에, 아니에요. 자, 버즈야 이삼공칠 백 가나요? 아, 이런 완전 똥망. 괜찮아요. 근데 이로치가 뜨면 되니까. 자, 민트 루가, 민트 루가. 아, 이 에반데.
Nope.
이삼칠 좀 에반데. 자, 이삼칠은 너무 똥망이기 때문에, 아, 그냥, 그냥 제물 바칩니다. 제물. 아, 제물 그냥 바로 바쳐요. 자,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한방 버텨. 오케이. 불꽃번째 두 방 날려. 한 방. 오케이. 자, 마무리 됐습니다. 자, 씨피 확인 들어갑니다. 이삼공칠. 이삼, 아이고, 이사칠은 또 똥이네요. 좋은 게 하나 안 나오네. 아하. 하지만 최고 공격자 삼천사백사십사 데미지를 아, 주면서 최고 공격자가 되면서 보상으로 이로치를 줍니다. 오! 그렇지! 아하! 아하! 네 번째 만에 뜨네요.
개최 아쉽다고요? 어, 네 맞춤법이 아쉽다. 맞춘 게 하나도 없다. 개도 틀렸고 최도 틀렸고 다 틀렸다. 야, 제물 바치니까 줬잖아. 이것도 제물 바쳐야지. 바이. 아, 엑셀사탕 나이스. 자, 이제는 원하는 게 뭐다? 이로치를 잡았기 때문에 백로치를, 아, 육십삼? 한 번 더 연속으로 나와 줍니까? 아, 스, 아, special attack?
Nope.
아, 아니네요. 자, 쳤습니다. 제가 노리는 건 고개체입니다. 고개체 이로치입니다. 자, 일단 세피하게 들어가 봅니다. 이천사백칠이 백이 오 칠구 칠구 아이가 special attacker 뜨면서, 자, special attacker 보상으로다가 민트 민트 칠구 칠구 민트가 뿅 하고 안 떴어요. 예, 그럴 리가 없어요. 자, 이거 아까 전에 왔던 건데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예, 아홉 명. 아, 있네요. 오케이. 자, 사람 있습니다. 사람 있어요. 자, 깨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자, 갑니다. 디아루가 이로 잡았습니다. 고개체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나올 것 같네요. 고개체.
여기서 나올 것 같네요. 고개체.
자, 마무리. 세피. 오! 구십팔이다. 구십팔 떴습니다. 구십팔. 이거 이로치 떠야 돼요. 이천이백구십구 떴잖아. 이이구구. 그치? 구십팔이거든요. 구십팔. 자, 이로치, 이로치길 바라면서, 자, 이거 이로치면 대박입니다. 자, 갑니다. 과연 삼, 이, 아, 이로치 보았니? 이로치 봤니? 오! 우와! <laughs> 대박! 우와, 미친! 홀리 잭 참새 잭! 홀리 잭 잭 참새 잭 잭! 우와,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첫째 날 구십팔 로치! 아, 또 이렇게 뜨니까 또 아쉽죠? 예, 구십팔 로치가 좀 아, 아깝죠? 백 로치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막볼? 아니 뭐 후원도 안 하면서 막볼이야! 기운 받아가세요. 예, 여러분 기운 받아가세요. 이게 일곱 번째거든요? 예, 일곱 번째 레이드인데 네 번째 이로치 뜨고 일곱 번째 이로치 뜨고, 아, 이로치 두 개 잡았네. 예, 지훈님이 초대해 주신 건데 떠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드릴게요. 시청자분이 그 초대해 준 게 이렇게 또 떠가지고 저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 제가 방금 잡은 이로치 개체 값은요, 뚜구두구두뚜뚜루두 십사, 십오, 십오. 아유, 아깝지만 이게 어딥니까? 음, 이게 어디, 저 만족합니다. 에, 만족해요.
이로치 잡았냐고요? 아유, 자꾸 물어보니까 이거 제가 보여드릴 수밖에 없네. 아, 자꾸 물어보시니까. 어유 참, 어유, 어유 참. 예. 진짜 자랑할 마음은 없는데, 뭐 들어오시는 분들 자꾸 물어보시니까, 아이고, 이거, 이거를 계속 띄워놔야 되겠네.